팔월 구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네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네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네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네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옴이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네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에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 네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강포한 일이 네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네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네 성벽을 구원이라 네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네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네 영원한 빛이 되고 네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오늘 본문부터 육십이 장까지는 끊임없는 축복과 구원에 대한 약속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바벨론 유수로 인해서 나타났던 문제들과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어떻게 고치실 것인지에 대한 약속이 주를 이루었다면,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가지시는 궁극적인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죠. 지금까지는 중동의 한 작은 지역에서 있었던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다루었다면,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서 인간 역사 전체에 걸쳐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계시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은 예루살렘으로 빛이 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에 빛을 공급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 나라에 발하게 하시고 해처럼 만민을 비추게 하신다는 거죠.
지금까지 온 나라는 빛을 잃고 어두운 데로 다니면서 망망대해에 길을 잃은 배처럼 그저 둥둥 떠다닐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제 예루살렘이라는 등대를 세우셔서 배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모든 민족이 어둠 가운데 처박혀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둠 속에 처박혀서 하는 일이라곤 서로 밟고 밟히면서 아등바등 거리는 게 전부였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어둠 가운데에서 서로 물고 물리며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는 생명의 근원이자 의미요, 목적인 창조주의 빛에 모두가 눈을 뜨임받게 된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환해져서 하나님 중심으로 질서가 생기고 진정한 평화와 기쁨이 그 땅 가운데 안착될 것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무엇보다 그 중심에 이스라엘이 위치하는 그런 영광이 있을 겁니다. 삼 절과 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라들은 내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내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오늘 본문 삼 절부터 구 절까지 모든 구절들이 빛나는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오는 온 민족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의 빛 아래 눈뜨임을 받게 되자 땅끝에서 사방에서 바닷길로 모든 나라가 그 빛의 근원인 예루살렘으로 모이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성읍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높임을 받으며 하나님에게로 영혼의 본향을 찾아서 행진해 오는 거죠. 이게 단지 떼거지로 뭐 모든 민족들이 모이기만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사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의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이전에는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면 여러 이유들로 이스라엘의 아들과 딸들을 포로로, 종으로 잡아갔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앉아서 자신의 자녀들이 이방으로 사로잡혀가는 것을 바라보고만 있어야 했죠. 하지만 하나님의 빛 아래 눈이 뜨이게 되면 이제는 이방 민족들이 예루살렘의 아들, 딸들을 도리어 자기들이 안아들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 왕의 겉을 빨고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이방 민족들이 자손들을 보존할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들의 보화와 재물을 가져다가 예루살렘에 바치며 이스라엘의 젖줄이 될 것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성전을 무너뜨리고 백성들의 모든 물질들을 앗아가 버렸다면 이제는 이스라엘이 물질을 찾으러 돌아다니지 않더라도 주변에 있는 이방 민족들이 알아서 하나님을 위해서 물질들을 바치기 시작한다는 거죠. 예루살렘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그야말로 큰 부흥이 예루살렘에 넘칠 것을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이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은 이 당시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부분적으로 성취된 것만 보았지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 약속이 온전히 성취된 것을 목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죄가 가득했던 이전 예루살렘은 사라지고 빛이 가득하여 온 민족이 바라보게 될 새 예루살렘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 안에서 다시 세워졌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방 민족들처럼 어두운 눈으로 잡고 잡아먹히며 고통 속에서 신음할 뿐이었습니다. 구원이 대체 무엇인지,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전혀 알 수 없었죠. 이렇게 구원의 길을 바라볼 수 없는 자들이었지만 새 예루살렘의 성취자 우리 예수께서 우리의 눈을 여시고 구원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이전 사람들은 모형적으로 어렴풋이 구원을 알았지만 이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통해 밝은 눈으로 구원을 직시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 놀라운 은혜가 예수님을 믿는 저에게 그리고 우리 한가람 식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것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듯이 무너진 곳들이 다시 중수되고 죄의 노예로 잡혀갔던 자들이 다시 돌아오는 기적들이 일어나고 우리를 조롱하던 세상이 도리어 우리를 돕고 물질적으로 후원하는 이런 모든 기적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단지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큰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약속을 붙잡고 나아갈 때 주님의 큰 축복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는 첫째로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충만함 가운데 살아가길 하나님 인도하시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에는 한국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의 문제와 한국의 사회, 경제, 문화, 정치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회복이 임하기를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니제르의 손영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재봉학교 아이들이 복음에 대해 관심과 사모하는 마음을 갖도록 기도해 주시고 안식년을 맞아서 한국에서 머무시는 동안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항상 경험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니제르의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가 사라지고 평안이 찾아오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세상은 주님이 없다고 말하고 주님이 대체 어디 있냐고, 볼 수 있냐고, 보여줄 수 있냐고 의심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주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붙들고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큰 충만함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모자르지 않도록 더 채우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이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소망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형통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지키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